암 나를살린 자연식단에서 여러분들께 흑마늘 청 어떻게 먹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흑마늘 청 무엇인지 알고 계시죠? 흑마늘 청을 어떻게 만들어서 우리 몸에 보양식으로 먹는지, 마늘은 냄새 없이 먹을 수 있는 기술, 그 기술을 우리 몸에다가 이렇게 적합을 시키는데, 우리가 어떻게 냄새 없이 먹고 부담 없이 먹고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가, 이렇게 좋은 것을. 내가 그동안 많은 정보들을 유튜브를 통해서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이라고 하는 메뉴를 200여 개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카페를 통해서만 이러한 새 정보를 올려드리고, 그동안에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이라는 유튜브 영상을 사랑해 주신 우리 전국에 아니면 해외에 계시는 우리 환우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제 되도록이면 유튜브에 제 정보 올리는 것을 삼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페를 통해서만 이러한 정보들을 올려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나오는 많은 우리 농산 식품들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카페에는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은 정보들이 영상으로 많이 올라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마음대로 보실 수 있도록 다 반찬, 자연식단의 반찬도 오픈을 했고요. 또 일반 영상들도 이미 유튜브에 올라오지 않은 영상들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그 자연식단 사기 온냉을 거쳐서 여러분들 몸에 정확히 맞는 자연식단을 원하시거든 암 나를살린 자연식단에 오셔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성인병과 암이 있으신 분들 주저하실 거 없으세요. 미루실 이유가 없어요. 항암을 했던, 수술을 했던, 수술을 하지 않았던, 항암을 안 했던 여러분들은 암나를살린 자연식단의 매뉴얼이 아니래도 다른데 자연식단 매뉴얼이라도 여러분들은 그 식단 매뉴얼을 꼭 찾으셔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암나를살린 자연식단 다음 카페 검색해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식단에 대해서 공부 많이 하시고, 또 꼭 개인 식단이 필요하신 분들은 개별적으로 개인 상담 받으셔서 개인 식단을 운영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을 건강 빨리 완쾌하시기 바랍니다. 흑마늘 청 어떻게 먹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마늘 청이에요. 청. 흑마늘로 조청을 만들었어요. 이제 여러분들도 이걸 만들으셔서 이제 이것을 한 수저씩 타세요. 타셔서 이렇게 한 수저씩 타세요. 아주 진해요. 이렇게 해서 드셔도 되고요. 이것을 그냥 입에다 한 수저를 떠서 넣으셔도 돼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마늘이 좋다는 것은 다 아세요. 그죠? 근데 마늘을 무엇 때문에 못 먹어요? 냄새 때문에 못 먹어요. 그래서 냄새도 없애고, 여러분들이 이제 또 어떤 다른 좋은 성분들 때문에 마늘은 생것보다 익힌 것이 더 좋다는 학계 보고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흑마늘들을 만드세요. 근데 이제 흑마늘을 만들어서 어떻게 드시는가를 제가 막 모든 문헌들을 이렇게 보고 이렇게 했더니, 흑마늘을 만들으셔서 그냥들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그거 그냥 드실 게 아니라 이것을 청을 만들어서 드시면 언제 어디서나 이것은 뭐 내가 정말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청을 만들어 봤어요. 만들었는데 의외로 엄청난 작품이 나온 거예요. 약간 미지근한 물에다가 이렇게 한 수저를 타세요. 이것은 맛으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 정도예요. 그 정도. 예. 이렇게 타셔서 이렇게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얻고자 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얻으실 수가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저는 지금 2년째 이것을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이것을 방송에 내보낼까 말까 망설였죠. 많이 망설였어요, 사실은요. 예, 유튜브에서 하도 이제 식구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유튜브에서도 또 역시 제가 표현을 하기를 뭣도 아닌 사람들이 그 안다리 박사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제 내가 또 이제 어떤 사람의 그 방을 방문을 해서 얼마만큼 자료가 있는 사람인가를 내가 이제 확인도 해보기도 하고, 그래서 필요 없다, 우리 식구들만 정보를 드리자 해서 지금은 이 좋은 정보들을 우리 카페에다만 이제 지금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정말 혈액순환에도 좋고요. 특히나 남자의 어떤 정력 스태미너에 엄청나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먹어보니까 어째요? 틀리잖아요. 이거 먹어본 사람들은요. 남자는 언제 알 수 있어요? 아침에, 새벽에 알 수 있잖아요. 확실히 표시가 나잖아요. 이제 이렇게 드셔보시라고 했더니, 어느 어르신이 그래요. 내가 지금까지 어떤 정보를 받은 중에 몸에 가장 표시가 빨리 나는 것은 이거였었던 것 같다라고, 연세가 너무 많으신데요. 그런 쪽으로 이야기하기는 너무 많으시다 이 말이에요. 일반적으로는 많으신 게 아닌데 70이 넘으신 어르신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제 몸에서 나타나는 증상이라 나는 그 어르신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제가 후딱 알아들어요. 왜요? 이걸 안 해 먹어본 사람은 모른다니까요. 이게 뭔데요? 흑마늘 청이에요. 흑마늘 청. 흑마늘 청을 그냥 이 병에서 한 수저를 떠서 그냥 입에다 넣고 물 한 모금 드셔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약간 미적지근한 물에다가 이렇게 타서 이걸 차로 드시면 더 좋다는 얘기예요. 이게 흑마늘 청차예요. 이렇게 한 잔 이렇게 한 모금씩 드시면, 그런데 이제 이것을 여러분들이 흑마늘을 하기가 시간이 좀 걸리시지요. 그런데 이게 자연요법, 자연식단에 들어있는 하나의 방법으로서 내 몸을 살릴 수 있는 이게 방법이라면 하셔야죠. 15일이 아니라 15달 후에 어떠한 고귀한 작품이 나온다고 해도 내 건강을 위해서라면 해야지요. 이 청 하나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다른 만큼은 말고 이만큼만 여러분들이 드셔보셔도 여러분들 저기에 청 안 떨어져요. 이 흑마늘 청 안 떨어져요. 흑마늘 청은 저는 흑마늘을 만들어서 그냥 통째로 놓고 먹는 것도 있어요. 이제 이것은 뭐냐면 이건 이제 작년에 이건 해놓은 거예요. 이건 작년에 해놓은 건데요. 이것은 저는 흑마늘을 하면은 까요. 다 까는데 이것은 까지 않고 그냥 흑마늘을 만든 자체로 껍질째 통째로 이것은 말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것을 까먹기도 하지만 그냥 이대로 통째로 넣고 이렇게 씹기도 해요. 근데 다 장단점은 있어요. 무슨 장단점이 있느냐면 여러분들이 흑마늘을 관리를 잘 할 줄 아셔야 돼요. 이건 지금 흑마늘을 한지에다가 싸놓은 거예요. 한지에다가. 흑마늘을 한지에다가 싸놓은 거예요. 그래서 보관을 한 거예요. 근데 처음에 말리기 전에 2, 3일 수분이 좀 가시면 전체를 다 까서 청을 만드는 방법이 있고, 까서 그대로 말려놨다가 드시는 방법이 있고, 이것은 껍질 통째로 이거 말린 거예요. 이건 통째로요. 그래서 이것을 한번 까줬어야 돼요. 까줬어야 되는데 이걸 까지 않았어요.
그냥 말린 거예요. 이제 이렇게 말리기도 하고 그래요. 이제 여러분들 이건 보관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나름대로 편리한 대로 보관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이것은 그냥 말린 것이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들어서 껍질을 까도 이렇게, 지금 까도 이렇게 다 껍질이 까지는 거죠. 근데 지금 까면 이렇게 알맹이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요. 까지 않고 통째로 이렇게 말렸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지금 까지 않고 그냥 통째로 위에다 놓고 씹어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까서 먹고, 얘는 어떻게 해요? 얘는 흑마늘 껍질 차가 되는 거죠. 얘는요, 나중에 우렸을 때. 여러분들이 마늘 자체를 어떻게 해서 활용을 해서 내가 쓰느냐예요. 완전히 이것은 젤리가 된 거죠. 젤리가. 완전히 젤리가 된 거예요. 이제 이건 작년치예요. 작년치. 그러면 이제 작년에 이것만 했느냐? 아니요. 작년에 이제 저희는 이것도 했죠. 작년에요. 이제 이건 다 먹었고요. 이건 올해 다시 한 거죠. 이건 18년도에 이건 엊그저께 다시 했고, 이것을 꺼내고 또 앉혀놓은 거죠. 계속해서 하면서 이제 다음번에는 이 청을 만들어서 또 이제 주변 지인들과 이제 또 좀 나눔을 또 좀 하지요. 이제 여러분들이 꾸준히 따라오시면 이렇게 좋은 정보들을 끊임없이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다음번에 나오는 우리 주변에 있는 순서대로, 그러면 이것은 무엇과 어떻게 혼합을 해서 만들었다라는 것을 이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흑마늘청, 몸에 좋은, 몸의 보양식 흑마늘청 이렇게 만들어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